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언스톱모션의 아이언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제가 자작한 종이 자동차를 한번 리뷰해볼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기믹을 볼게요. 기믹은 먼저 요 위에 요 보닛인가? 보닛이 열리는 기믹과 이 안에 이런 배터리가 있죠. <clears throat> 배터리 박스와 뭔지 모르는 괴 박스와 쟤도 모르겠는 괴 박스가 3개 들어있고요. 헤드라이트는 예전과는 다르게 좀 디테일하게 표현을 했는데 좀 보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닫을게요. 아, 잠시만. 네, 잠시만. 잠시만요. 이쯤 닫고, 그리고 안쪽 서랍 안쪽에 서랍이 열린다는 점과 또는 문 열림, 반대쪽도 열립니다. 운전대는 항상 열린 것 같고요. 트렁크 열림 또는 이게 지금 오픈카잖아요. 제가 한번 이걸 <coughs> 바로 이거를 뚜껑을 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서 떼어주시고 <coughs> 이걸 떼어주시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거를 붙여주세요. 테이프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진짜 네. 이거 붙여주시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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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래? 자, 기다리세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덮개를 씌워봤습니다. 아이고, 이건 이따가 하도록 하고, 이렇게 덮개가 씌워진, 아, 잠시만, 빠르다. 잠시만요, 여러분.
빠져버렸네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이걸 타는 사람은 나중에 소개해드릴 거지만, 나중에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그리고 더 이상의 기믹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전 여기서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